뭐야? 너 뭔데 이렇게 이뻐? 고양이가 이렇게 이쁜 게 있어? 아이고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눈구렁이. 아이고 이뻐. 왜 악세? 아이고 아이고 뭐 배때기도 다 내고. 아이고 아이고 드렁드렁도 잘하고. 아이고 이뻐. 솜이야? 응? 솜솜. 솜솜이야? 뭐 이렇게 고양이가 분홍코야? 에이 이뻐. 순해가지고. 분홍코 분홍코. 에이 꼬리도 길고. 응? 아이고 이뻐. 밥도 잘 먹고. 에이 우리 솜솜이. 아이고 멋쟁이야. 아이고, 아이고 순해. 너무 이쁜 거 아니야? 무슨 고양이가 이렇게 이쁘게 생겼. 어, 어이구 이뻐. 털을 누가 잘랐어? 어이구 어이구. 또 잘라줄까? 더워 죽겠지. 아이고 이뻐. 떨어진다 그러다가.